아재들 또 원래 자기가 가고 싶은 데만 가.
길을 몰라, 길.
빨리 가, 빨리.
오, 뭡니까?
저도 딱 보고 아, 이거 시공간의 떨림이다.
다행입니다.
예.
그 혹자는 이제 내시경 같다라고 한 분도 계시고.
가장 중요한 거 무료입니다.
네. 인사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될과학의 궤도.
항성.
약입니다.
야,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에 나왔죠?
네, 오랜만에.
여기 어딥니까?
이곳 국립과천과학관에 있는 천체투영관이라는 곳입니다.
일단 사진부터가 장난 아니야.
오, 자주 와보긴 했어요.
근데 또 많은 분들이 안 오셨을 수 있거든요. 여기 어떤 공간이죠?
아,
이곳은 국내에서 가장 큰 천체투영관이고요.
1위, 1위.
그 다음에 4K를 넘어선 8K.
아, 8K.
8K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예, 아, 너무 훌륭합니다. 아, 이런 훌륭한 곳에 오랜만에 온 이유가 있죠?
네, 저희가 과학과 예술 융합의 그 미디어 아트 전시.
와, 듣기만 해도 정말 감동적인.
그 제목이 뭐냐?
예.
The Origin.
The Origin.
The Origin.
야, 오리진이 의미가 있는 게 어쌔신 크리드도 오리진이 재밌어요.
그러니까.
오리진 붙은 것들이 다 좋아.
아니, 그
맞아.
예.
족발 보쌈도 오리진.
Origin.
우리 장충동 원조.
One.
원조.
One 할머니.
기원. 아무튼 이런 오리진.
그렇죠.
그리고 이 전시가 또 그 세 번에 걸쳐 진행되거든요. 지금 첫 번째 전시는 이미 진행이 됐어요.
그렇죠.
아, 놓쳤네, 놓쳤어.
네, 아이작 뉴턴 전.
아, 그거 왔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번이 2회차 알버트 아인슈타인.
알버트라도 이렇게 와서 너무 다행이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알버트전에 저희가 이렇게 초대를 받아가지고 왔는데 이 알버트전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지 사실 저도 정확히 모르거든요.
예.
네.
일단 돔으로 보는 거는 다 감동적이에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사실 미디어 아트를 돔으로 본다? 이거는 또 굉장히 특별한 경험입니다. 예.
또 특별한 얘기도 들었어요. 이번 전시에 이제 음악이 항상 이 영상에는 가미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내 음악 감독님이 그 유명한 혁오 밴드의 오혁.
오혁 밴드의 혁오.
이게 헷갈려요.
이게 나도 헷갈려.
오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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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혁,
나 지금 제대로 말한 거 맞지?
네.
혁오.
혁오 밴드의 오영님께서 음악을 하시고 버스데이라는 팀에서 이걸 딱 주관을 해서 이 과학을 소재로 쓰셨다는 거죠.
오혁, 오혁.
아인슈타인의 소재인 거예요. 예를 들면은 아인슈타인에서 이렇게 천체투영관을 활용해서 어떤 것들을 묘사할 수 있을까요?
뭔가는 무조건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시공간이 나오겠죠.
그렇죠. 무조건 나오겠죠.
네, 이 천체투영관을 활용하니까.
예. 뭐 광전 효과가 나올 수도 있고, 브라운 운동이 나올 수도 있고.
아, 너무 많아 나올 게.
사실은 아인슈타인이 안 한
특허청이 나올 수도 있고.
특허청, 특허청, 특허청 갑자기?
<laughs> 아인슈타인에 관련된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너무 많아요.
네.
어쨌든 뭐 어떤 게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기대가 되는데 오늘 한번 가보시죠.
가보시죠.
아, 여기
와, 이거 신호등인가요?
신호등.
뭐죠 이게?
이거 아크릴판 아니에요, 아크릴판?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약.
일로 보니까 완전 다르게 보여요. 이걸 보는 거네, 이걸.
이 RGB를 제대로 썼나 본데요?
이렇게 서로 마주 보면서 약간 연인끼리 사랑이 싹 트는.
갑자기?
풀 칼라?
그래서 오늘 아마 요걸 가지고 뭘 할 것 같지 않습니까?
아, 그러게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네, 가보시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와, 이거 뭐예요, 이거?
관람하실 때 필요한.
아, 관람할 때 필요한 굿즈.
오, 이거 굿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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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즈.
야, 굿즈를 준다고?
내심 기대했거든요.
이게 좀 예산이 들어갔네요.
일단 이거 공짜죠? 아, 야, 이 공짜를 좋아해가지고.
알버트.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자, 네.
와, 이거 컵받침, 컵받침.
더 얘기 안 하겠습니다. 커버침. 아, 이게 이걸 들고 들어갈 수는 없잖아.
아, 쓸 수 있게 이걸 주신 거고요.
그래서 이걸 주신 거죠?
지금 보니까 요걸 조립도 하게 돼 있어요. 1, 2, 3.
아, 그러네. 근데 이거 나갈 때 반납해야 되나요? 아, 일단 여기 오면 이거는 얻고 간다.
와, 대박입니다. 그러네.
예.
요거 하나 네, 득템합니다.
득템.
일단 무료로.
가시죠.
예.
뭐 조립 방법도 나와 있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갑니까? 서로 다, 셋이 다 따로 갑니까?
일로 가야지. 저 올로 가야지.
아하, 오케이, 오케이. 가보시죠.
네, 가보시죠.
길을 몰라, 우리가 사실. 길치예요, 길치.
아재들 또 원래 자기가 가고 싶은 데만 가.
길을 몰라.
빨리 가, 빨리. <laughs>
이따 포럼에도 참여해 주실 저희 분들을 한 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생각했던 빛은 과학자들에게는 일종의 그 길잡이 같은 존재입니다. 저희 아티스트들도 이 빛의 어떤 보이지 않는 정보들을 일종의 스토리텔링으로 그걸 이해를 했고요. 여기에 대해서 박재성 교수님께서 한번 말씀을 주시겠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의 예술감독을 맡은 미디어 아티스트 서울대학교 미술대학 박재성입니다. 미디어 아트 작업을 하는 예술가로서 과학에 너무 큰 영감을 받고 있는데요. 안될과학도 늘 구독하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전시에는 빛에 대한 호기심으로 가득한 아인슈타인이 과학적으로 이해하기 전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을 담아 신비롭고 마법 같은 경험들을 표현해보고자 하였습니다. 저는 아인슈타인이 알버트이던 시절이, 알버트로 불리던 시절에 그 정말 세상의 호기심을 일깨워 주었던, 세상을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하게 해주었던 그 재미있는 감각과 순간들을 표현하고자 했었고요. 네, 거기에 여러 가지 좀 그 재밌는 요소들이 지금 이 천체 그 투영관이라는 공간을 만나서 새로운 경험을 선사해 주리라 기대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과학적으로는 그 규모가 큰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안될과학의 그돈님 자리에 참석하겠습니다.
예, The Origin이라는 제목으로 이 전시가 있다고 딱 들었을 때 굉장히 멋진 제목이다. 네, 왜냐면은 과학자들의 궁극적인 목적이거든요. 네, 우리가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는가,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에 대한 걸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 여러 가지를 봐야 되는데, 예, 지금 말씀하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빛이죠. 그리고 특히나 뉴턴과 아인슈타인과 스티븐 호킹이 라는 이 세 개로 구분된 전시가 되게 의미가 있는 게, 뉴턴은 이제 빛이 입자다라고 주장했고 빛의 정체를 알아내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과학자였고요. 아인슈타인은 광전 효과라는 빛의 입자성을 확실하게 증명을 하면서 이걸로 이제 노벨상을 받았죠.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앞에 두 과학자가 빛의 정체를 밝히는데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다고 한다면은, 이제 스티븐 호킹 박사님은 그 빛조차 빨아들이는 우주의 굉장히 유명한 천체 블랙홀에 대한 연구로 굉장히 유명하시고, 그렇게 보면 이 세 분의 과학자가 빛이랑 굉장히 관련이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현재로서 중력파를 제외하고는 우주를 볼 수 있는 유일한 단서가 빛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빛 자체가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 우주의 모든 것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그래서 모든 것의 기원이자 지금 현재도 모든 것인 그 빛에 대한 전시가 네, 기대가 많이 됩니다. 저도 이따가 보면서 열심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럼 의자를 뒤로 확 제끼시고 저희 알버트 전시 관람 즐겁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와, 태초에 빅뱅인가 봐.
빅뱅 아닙니까, 빅뱅? 예, 마치 이 우주 한복판에 있는 것 같은, 하지만 우주는 중앙이 없죠?
샤랄랄랄라. 예.
예, 어디든 한복판입니다.
근데 복판에 있는 느낌이 들어요.
느낌이 들어요. 우주의 중심 느낌. 상상만 하고 키워드는 있어도 눈앞에서 이렇게 만들어낸다는 건 또 다른 얘기잖아요. 소리부터도 일단 약간 그 태초 느낌의 소리야. 이거 거의 태초 마을 느낌이 나요.
태초 느낌의 소리야. 예, 태초 마을.
예.
오, 뭡니까?
야,
지금 딱 봐도 세 가지 색이 겹쳐 있는 게 보여요. 이게 색깔별로 보이는 게 다 달라요. 빨간색으로 보니까 막 물고기도 있고 새 같은 거 있고 거북이.
상어,
새, 박쥐, 새가 많네요.
불가사리.
상어, 상어. 와,
파란색은 막, 와,
파란색은 되게 거대해요, 일단.
뭐 인형 같은 거 보이고.
녹색은 도넛도 보이고요. 버섯,
와, 근데 이거 떼고 보면, 와, 이게 다 있는데 하나씩 이렇게 필터를 씌우면
바나나.
그렇죠.
완전 다른 정보가 우리한테 보이네요.
떼고 봐도 근데 멋있어요. 떼고 보면 이 평소에 볼 수 없는 이 다양한 색이 굉장히 화려하게 엮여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제 우리 3D 안경. 네, 하지만 3D는 안 보이고요.
네, 이거 가지고 잘 노시네요.
네, 3D 안경.
저도, 예. 야, 이런 거 어떻게 만드시냐. 대단하다.
처음에 실장님이 그러셨잖아요. 아이의 눈으로 본, 알버트의 눈으로 본 세상의 모습이라고 그랬잖아요.
야, 근데 이 화면에 대한 설명은 이따 꼭 들어보고 싶네요.
그러니까요.
녹색이 잘 보이긴 한다.
잘 보여.
약간 형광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죠?
녹색이 그 눈도 편하네요. 예, 이렇게 해서 좀 이제 노안이 올 것 같아서 눈이 편안한 게 중요합니다, 요새.
루테인이랑 오메가3 먹나요?
예, 아, 루테인은 또 머리 빠질까 못 먹겠어요. <laughs> 이제 약간 그 중력파를 표현하는 느낌이 좀 있는데.
네. 그냥 비눗방울이라 생각했는데, 어우, 중력파, 그렇군요.
그러니까 중력파 뭔가
아, 중간으로 뭐예요? 약간 중간에만 비어있는 거 보니까 블랙홀의 흐름에
블랙홀 같아요.
아, 블랙홀 같아요.
따라서
근데 합쳐지고,
그렇죠. 블랙홀이 합쳐지면서 질량이 소실되면 그 질량만큼 시공간이 떨리죠. 이걸 우리가 측정한 게 중력파죠.
이거 뭐죠?
와, 우주의 구조 아닙니까 이거?
약간 뭔가가 하나씩 계속 터지고 있어요.
오, 이거는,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초신성.
아, 초신성.
원시 블랙홀 같기도 하고요.
그러니까요.
그냥 뭐, 꽃 같기도 하고, 예.
정말 양자올킴, 양자올킴.
<laughs>
양자올킴.
저는 보고 그 뇌 뉴런인 줄 알았어요.
아, 비슷하죠?
이게 자세히 보면은 이 연결된 게 약간 우주 거대 구조 시뮬레이션과 비슷해 보이기도 해요. 우와, 이거 뭐지? 이거 되게 익숙한 마크인데?
야, 사각 회절 스파이크가 보입니다. 아마도 허블 우주망원경으로 쓰인 것 같죠?
팔각이 안 나와요.
팔각은 이제 제임스 웹이고요. 와, 몽롱해지네요 또.
오. 헉?
우와. 와, 이거 제가 볼 때 완전 초기 우주, 원시 우주.
끝난 건가?
알버트.
끝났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오늘 이 알버트전 저희가 봤잖아요.
굉장한 작품이죠.
기가 막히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근데 또 이런 걸 만드신 분들이 계신다는 거죠. 여기 중에 지금 범인이 한 명 있습니다.
저는 아닙니다.
저도 아닙니다.
아니시죠?
네.
와, 이런 설정으로 가는지 미리 말씀을 주셔야 제가 거기에 <laughs> 대응을 드릴 텐데.
소개 한번 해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VERSEDAY 최광훈 실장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 전시 자체가 기존에 보던 미디어 아트랑 좀 많이 다르던 것 같던데 컨셉이 조금 어떤 방향으로 좀 잡으셨는지.
과학과 예술의 융복합 미디어 아트를 표방하는 만큼 어떻게 보면 우리 인류사의 가장 위대한 과학자들의 이름을 그대로 전시명으로 땄어요. 알버트전에서는 RGB, 빛의 속성을 이런 관람 툴을 사용해서 아이가 색깔놀이를 하듯이.
지금 양님이 들고 있죠.
기가 막혀요. 이것도 아트예요.
어떻게요?
RGB가.
감사합니다. 고민 많이 했습니다. 전시 툴 이후에는 저렇게 조립을 해서 이 우주상수 람다를 이렇게 저 람다 모양이 너무 예뻐갖고 그걸 형상화했는데 저 람다가 어떻게 보면 알버트의 실수라고도 또 한다고 하는데 그게 맞나요?
네.
아인슈타인의 최대 실수라고 불리는데 어떻게 보면 그 실수마저도 옳았다라는 게 나중에 밝혀지죠.
아인슈타인은 그래서 항상 옳다.
빛에 대한 이야기를 좀 색다른 관점으로 많이 풀어낸 것 같아요. 뭐 이런 RGB라는 툴을 쓰는 걸 비롯해가지고 그런 걸 어떤 식으로 기획을 하셨는지, 실제로 이건 기획하실 때 빛에 대해서 엄청 공부하셨는지 이런 게 궁금합니다.
하는 일이 이제 일단 미디어 아트도 어쨌든 빛을 사용하는 일이니까요.
그렇죠.
근데 아까 궤도님 말씀하셨지만은 궤도님께서도 미디어 아트 쪽에는 그래도 식견이 얕듯이 저도 과학 쪽에는 식견이 굉장히 얕습니다.
굉장히 얕죠.
그 과학 탐구 쪽은 아예 수능 때 포기를 한 사람인데요.
약간 얕아야 자유롭습니다.
그런가요?
미디어 아트계의 습자지.
예.
네, 한지.
빛은 재밌더라고요. 일단은 그 이중슬릿 실험이 제일 먼저 제 눈을 사로잡았고, 입자이자 파동이자라는 거는 저희 같은 그 시각 연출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소재입니다. 파티클로 뿌릴까, 웨이브로 휠까, 이거는 저희에게는 뭐 표현적으로도 상당히 재밌는 주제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중에서 저희가 표현할 때 가장 용이하게 활용했던 게 바로 꼭 물건 파는 사람인 것 같은데요. 예, 이 툴입니다. RGB tool.
예.
이 돔 스크린 가득히 이제 RGB 패턴으로 이루어진 미디어 아트가 펼쳐지고, 관람객들은 거기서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본인이 선택해서 각자의 색깔이 갖고 있는, 각자의 빛이 갖고 있는 이야기를 들여다보고 엿보는.
네. 저는 궁금한 게 조금은 있었던 게 그 파란색에서의 담고 싶었던 이야기, 그다음에 초록색에서 담고 싶었던 이야기, 빨간색에서 담고 싶었던 이야기들이 다 다르더라고요. 색깔별로 담은 스토리라인이 다 있는 건지.
있습니다. 저희는 단순하게 구분을 했어요. 맨 처음은 이 작품의 맨 처음 도입부는 모노톤입니다. 색이 없이 흑백이고요.
네.
그러니까 한 점의 빛으로부터 시공간이 탄생을 한 거를 그린 거고.
역시 그게 시공간이었군요.
그렇죠.
네.
저도 딱 보고 아, 이거 시공간의 떨림이다.
다행입니다.
예.
그 혹자는 이제 내시경 같다라고 한 분도 계시고. 어쨌든 그렇게 시공간이 탄생하고 나서 이제 색깔이 들어오는 부분은 빨간색은 동물, 그리고 초록색은 식물, 그리고 파란색은 문명을 상징하는 오브젝트들입니다.
아, 그렇죠. 네. 아, 문명이었군요. 그 미디어 아트가 사실은 뭔가 설명이 없으면 이해하기가 쉽지는 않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감동을 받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내용이 담겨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설명 없이 감동을 느끼는 게 진짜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도 그 생각했던 게 딱 이게 과학이랑 예술이랑 이렇게 콜라보해서 만든 거잖아요.
네.
근데 약간 과학 빼고 그냥 봐도 그냥 재밌고 아이들이 봐도 이렇게 체험 직접 할 것도 있고 근데 거기에 안될과학에서 쌓았던 그 과학적 지식과 이런 것들을 딱 더한다면 예술을 This is art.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알버트 나오면서 별 나올 때도 저거 회절 스파이크, 사각 회절 스파이크네 막 이럴 거예요. 팔각이 아니니까 제임스 웹은 아니구나. 허블인가? 막 이러겠죠. 예.
그 예술 쪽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 작품이 시끄러운 것보다 작품을 보고 난 사람들이 시끄러워야 한다.
아, 명언이다, 명언. 예.
그걸 본 사람들이 다양한 해석을 내놓고 그걸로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어야 그게 정말 좋은 작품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묻어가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아, 성공하셨네요, 그러면.
이곳으로 이번 전시를 기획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저희는 총 3개의 미디어아트 전시, 아이작, 알버트, 스티븐을 하는 입장에서 저희는 캔버스를 찾아다녔던 것 같아요. 네, 저희한테는 어쨌든 그 화면 속의 모니터도 캔버스지만은 공간도 캔버스입니다. 빛은 이제 무조건 직진을 하죠.
네.
직진을 할 수밖에 없는데 여기는 또 휠 수밖에 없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그 시놉시스에 적었을 때도 구형의 이제 빛의 이야기라고 이제 한번 적은 적이 있었는데요. 저는 두 번 생각할 거 없이 나는 반드시 이곳에서 이 알버트 전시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또 하나는 지금 제 전면에 보이는 천체 투영기입니다.
네.
저희의 어떤 스토리텔링에 저 투영기를 꼭 활용을 해보고 싶어서 제 알버트가 태어난 1893년 그 밤하늘의 별을 띄워놓고 이 이야기를 시작해야겠다라고 생각을.
이 전시 초반에 보면은 딱 달이 떠 있고 그 밤하늘의 장면들이 나오잖아요.
네.
그 밤하늘의 장면이 이제 알버트 아인슈타인이 태어나는 그날의 밤하늘인 거죠.
그것도 다 의미가 있었군요.
아이작전, 알버트전. 이제 하나가 남지 않았습니까?
저희도 이제 호킹 박사 그 유명세 때문에 선택했다기보다는 굉장히 그 급진적인 이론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 그 호킹 복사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가 세 번째 스티븐 전시는 우선은 정보와 다중우주에 대한 얘기고요.
아,
그리고 이 전시는 앞선 아이작 알버트 전시를 이제 함께 통합 쇼케이스처럼 11월 달에 런칭할 예정입니다.
아, 기대가 되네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너무 기대가 되고.
네, 그러면 혹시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미디어 아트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저희도 굉장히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과학적으로도 배우고 있고, 그리고 잘 알고 있다는 이 미디어 쪽으로도 또 새로운 걸 매일매일 배우고 있고요. 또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과 그 전문 분야에 대해서도 조금씩 알게 되는 과정이었고, 그리고 사람뿐만 아니라 또 이 공간들도 하나씩 알아가는 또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아이작 전시 그리고 알버트, 마지막으로 11월 달에 스티븐 전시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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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어떠셨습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감동입니다, 진짜.
네, 감동입니다. 이렇게 과학과 예술의 어떤 그 결합하는 이 어떤 장면들을 본 것, 이 제작하신 분들이 워낙 이 과학에 대한 그 애정이 있으신 게 아닌가.
그러니까 그게 보였어요.
맞죠, 맞죠?
네, 천체투영관이라는 그 시설 자체를 너무 잘 이해한 그런 작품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게 참 감동적인 게 뭐 물론 옛날에도 있었겠습니다만 요즘 들어 더 이 예술에 과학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근데 그럴 시대가 됐습니다, 이제.
그러니까요.
과학이라는 문화가 이제 다른 문화들이 탐낼 만한 위치까지 왔어요.
맞아요.
이제 온 겁니다.
너무 매력적이거든요.
예, 이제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 유튜브 시작했듯이 예.
맞아요. 또 알버트 후속 전시가 있지 않습니까?
네. 바로 여기
아, 지금 보이시는
스티븐.
호킹.
Coming soon.
예. 스티븐 호킹.
기대됩니다.
예.
예, 너무 기대가 되고요.
November 11월이라는 뜻이죠.
예.
예.
근데 스티븐 때는 아이작과 알버트가 같이 나온다.
네.
The Origin
맞아요.
그러니까.
세트 메뉴로 나옵니다.
사실상 세 번째 전시까지 보면은 이제 놓쳤던 걸 다 볼 수 있다.
네.
네.
근데 이걸 홍보하기 전에 이걸 홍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왜냐면은 이거는 돔으로 못 보잖아요.
네. 그렇죠.
왜냐면 알버트는 돔으로 봐야 돼.
지금 이 돔은 9월 13일부터 9월 말까지 3시, 오후 3시, 4시에 관람을 하실 수 있는데 월요일은 휴관입니다.
아, 이게 우리나라의 박물관, 미술관, 과학관 이 모든 시설들은
Monday
과학관분들도 쉬어야죠. 예, 이건
아, 그럼요.
휴관.
9월 휴관 일정은 국립과천과학관 홈페이지에도 게재가 되어 있으니까 반드시 오늘 휴관인지 아닌지 확인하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리 보고 오세요.
네.
헛걸음하시지 않게.
가장 중요한 거, 무료입니다.
네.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지금 출발하세요.
네.
지금 출발하면 지금 8시, 저녁 8시에 보고 계세요.
예, 그래야 시계는 보고 출발하세요. <laughs> 왜냐면 이미 이 영상이 나갈 때는 전시가 한창이에요.
네.
네, 그렇죠.
예, 9월 30일까지 하니까요.
네.
지금 출발하셔야 돔에서 볼 수 있습니다.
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사실은 예약창도 열려 있기는 한데 평일에 오시면은 조금 더 여유 있게 관람하실 수 있지 않을까.
사실은 뭐 지금 정말 인원이 많을 수도 있거든요.
네.
예, 빨리 지금 예약하셔야 됩니다.
네. 국립과천과학관 홈페이지에서 예약하시면 되고요. 현장에서도 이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물론 돈을 내는 거는 아니지만 들어오기 위해선 티켓이 필요하기 때문에 네.
현장 등록도 가능하다. 예, 좋습니다.
현장 입장도 가능하니까 많은 분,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가족분들, 뭐 연인, 친구, 새로운 경험을 원하신다면 오십시오.
네.
알버트가 당신을 기다립니다.
정말 장담합니다. 여태까지 보지 못했던 색다른 경험을 여러분들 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장담드립니다.
근데 너무 이렇게 기대를 올려놓으면은 잘못하면 또 실망해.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전시가 다 똑같지 뭐.
비슷해.
<laughs> 너무 기대하지 마.
근데 난 좋았는데?
좋았죠?
난 그래도 좋았어.
그냥
그러니까 평소에 찾아보지 못했던 뭔가 새로움을 찾고 싶다.
특히 과학과 그 예술이 만나는 지점을 찾고 싶다.
그렇죠.
그러신 분들은 보실만 하죠.
그리고 아는 만큼 보입니다.
꼭 보셔야 됩니다.
꼭 보셔야 됩니다. 네, 네.
네, 진짜로.
저희는 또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안될과학 약!
항성!
궤도였습니다. 안녕.